안녕하세요. 강화천하부동산입니다. 이번에는 강화군 교동면 봉소리에 있는 아주 잘 지어진 고급 전원주택 한 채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매매 대상 주택은 바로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신축주택이고요. 너무나 공들여서 잘 지어진 굉장히 좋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매매 대상 앞에 토지는 바로 이 경계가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차 4대를 댈 수 있는 공간에는 이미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을 해서 주차장으로 확보해 놨습니다. 굉장히 널찍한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이게 주차장입니다. 그리고 매매 대상 주택은 바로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완전히 철근 콘크리트 주택으로서 외벽은 천연 대리석으로 이렇게 전체를 다 치장을 하고 내부에도 일부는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이 된 아주 굉장히 잘 지어진 고급 주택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실내에도 이렇게 대리석 치장이 되어 있고요. 바닥도 역시 대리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고급 주택이라고 보여집니다. 가격도 굉장히 착하고 너무 좋아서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바다입니다. 바로 눈앞에 이렇게 논과 밭, 그리고 여기가 바다입니다. 실제로는 바다가 굉장히 잘 보입니다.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이 바다가 보이는 아주 전망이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거의 영구적으로 막히지 않는 전망과 그리고 굉장히 주변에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굉장히 주변 상황이 좋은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아래층에는 이렇게 안방이 있습니다. 방이 하나고요. 또 화장실이 하나가 되겠습니다. 안방에서도 이렇게 넓은 들판과 바다가 잘 보이는 풍경이 되겠습니다. 주말주택으로 쓰셔도 굉장히 좋은 훌륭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역시 화장실이 되겠고 욕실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세탁실이 되겠습니다. 거실도 굉장히 크고 깔끔하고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현관문을 통해서 올라가는 2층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으로 안 1층 주택을 통하지 않고도 바로 2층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생활할 수 있게끔 별도 공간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다고 보여집니다. 여기 2층 거실이 되겠습니다. 역시 거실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여기 넓은 들판과 앞바다가 굉장히 시원스럽게 잘 보이고 있고요. 2층 욕실 겸 화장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2층 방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택은 방이 2개, 화장실이 2개인 주택이 되겠습니다. 2층에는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정말 풍경이 좋고 아름다운 그런 주택입니다. 여기는 욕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창문도 이중 시스템 창으로서 굉장히 단열이 잘 되게 전부 다 이중 시스템 창, 단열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주택에 굉장히 좋은 점은 2층과 3층에 널찍한 아주 옥상 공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는 2층 옥상 공간이 되겠습니다. 2층 공간도 여기도 잘만 하면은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예, 이제 3층 옥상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 옥상 공간은 굉장히 넓어서 여기다가 텐트를 치고 캠핑을 해도 좋을 만큼 굉장히 풍경이 아름답고 좋은 곳입니다. 여기에 텐트를 치고 캠핑을 한다면은 굳이 캠핑장을 가지 않고도 여기서 파라솔도 치고 이렇게 텐트도 치고 고기도 구워 먹고 여러가지 파티도 할 수 있는 아주 주변 풍경이 아름다운 그런 곳입니다. 이런 곳에 친구나 친지들 초청해서 이렇게 파티도 하면은 굉장히 폼이 날 것 같습니다. 예, 매매 대상 주택은 바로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땅 모양도 직사각형으로 아주 좋습니다. 좋고요. 아까 보신 바대로 여기가 세멘트 포장해서 주차 4대를 충분히 댈 수 있는 주차장으로 만들어 놨고요. 앞에는 텃밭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황토밭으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앞에 이쪽을 바라보는 쪽이 거실에서 거실창이 여기 있습니다. 거실창에서 바라보는 쪽이 바로 넓은 들판과 바다가 보이는 쪽입니다. 여기는 거의 반영구적으로 막힘없는 전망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올라오는 도로가 되겠고요. 옆에도 산이고요. 뒤에도 이렇게 산입니다. 산이고 이쪽 옆에도 또 산이 되겠고요. 이렇게 주변에는 산과 숲으로 이루어져 있고 앞에는 넓은 들판과 바다가 보이는 잘 아주 보입니다. 그런 배산임수의 거의 명당자리에 가까운 좋은 위치에 위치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강화군 교동면 봉소리에 위치한 주택이 되겠고요. 전원주택입니다. 대지가 100평입니다. 이 토지가 100평이고요. 여기에 있는 도로 지분이 15평이 있습니다. 그래서 합해서 토지 합이 115평이 되겠습니다. 주택은 35평입니다. 1층 20평이고요. 2층이 15평입니다. 그래서 35평의 주택이 되겠고요. 2층 건물이고요. 철근 콘크리트에다가 대리석 석재로 벽체를 마감한, 전체를 대리석으로 마감했습니다. 주택을 마감한 그런 주택이고요. 2023년 작년 10월에 완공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축주택으로서 1년이 안 된 굉장히 좋은 깨끗한 주택입니다. 1층에 20평이고요. 방이 하나, 화장실 하나, 거실 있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2층에는 15평이고요. 방이 하나, 화장실 하나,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 옥상이 있고요. 또 3층에는 전체가 옥상입니다. 아까 보신 바대로 굉장히 넓은 옥상입니다. 여기에서 캠핑, 야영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곳입니다. 주변이 전부 다 바다와 산이기 때문에 풍경이 좋아서 텐트를 치고 또 이렇게 파라솔을 치고 해서 고기도 구워 먹고 이렇게 파티도 하고 놀 수 있는 좋은 공간으로서 2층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이렇게 1층 안채를 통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현관에서 바로 2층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이 집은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채에서 부모님들이 주무시고 또 아이들이나 아들들이 또 손주들이 놀다가 야간에 안방을 1층 안채를 거치지 않고 막바로 현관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구조가 좋은 구조가 되겠습니다. 서로 분리된 구조죠. 1층과 2층이 분리된 구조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전체 벽체가 대리석, 석재, 원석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 마감이 되어 있고요. 창호나 이런 것들도 이중 시스템 창입니다. 이렇게 이중 시스템 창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단열은 아주 최상급입니다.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것이 이런 창호에서 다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벽체와 창호에서 이루어지는데, 벽체는 아까 보신 바대로 콘크리트 벽체, 두꺼운 벽체에다가 대리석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안에까지 열이 전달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하고 겨울에는 밖으로 열이 새어나가지 않기 때문에 따뜻하고, 또 창호도 이렇게 이중 창호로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다 전망, 아주 바다가 굉장히 가깝게 잘 보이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고요. 막힘없는 시원스러운 전망입니다. 그래서 거의 반영구적으로 이 앞에는 조망권이 확보된 아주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주변은 아까 보신 바대로 다 숲으로 이렇게 둘러싸인 곳이라서 공기도 좋고 굉장히 시각적으로도 건강한 그런 곳입니다. 교동 초입에 있습니다. 교동대교 다리를 건너면은 바로 봉소리 들어가는 입구가 나오고요. 거기서 약 1km 정도 들어가면은 바로 이 주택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강화읍, 강화 전통시장, 군청 또는 종합병원, 모든 그 편리한 시설이 강화읍에 있는데 여기까지 약 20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교동시장, 대룡리 교동시장입니다. 그래서 TV에도 지금 많이 나오는 그 대룡리죠. 대룡리 시장까지 여기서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굳이 강화읍까지 시장을 보러 가지 않더라도 대룡리 여기 시장에서 고든 마트도 다 있습니다. 마트, 약국 이런 것들, 병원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큰 물건을 사기 위해서는 강화읍까지 불과 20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여건도 굉장히 좋습니다. 주변이 깨끗하고 조용하고 공기가 좋고 풍경이 아름다운 그런 마을이라서 굉장히 살기 좋은 그런 곳으로서 강력히 추천드릴 만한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더 좋은 곳은 이 매매 가격입니다. 3억대 초반에 이런 주택을 찾기란 거의 불가능은 아니지만 거의 어렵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급매매가입니다. 아주 보시면 뭐 여러 가지 다 알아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이만한 면적에 이렇게 잘 지어진 주택이, 신축주택이 3억대 초반이라면은 거의 원가도 안 되는 그런 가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가격이기 때문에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은행융자는 매매가의 50% 정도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주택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안내해드리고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